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가빠입니다. 우리 아이 클레이케이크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직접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 줌으로써 비용 절감 효과는 물론 클레이 케이크가 주는 어떤 감성을 좀 구현해 볼 수 있다는 차원에서 여러분과 함께 이 클레이 케이크를 만들어 보기로 했고, 저희 딸아이 천일 때 제가 만들어 봤던 방법을 여러분과 공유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한 이 스티로폼 케이크 틀이 필요합니다. 쿠팡에서 주문을 했습니다. 이걸 주문함과 동시에 이 아래 판까지 주문을 해서 제가 생각한 완성품은 이런 형태로 완성이 될 것 같고요. 물풀이 필요합니다. 물풀이 필요하고 그다지 대용량은 필요하지 않아요. 그 다음 천사점토, 조그마한 귤 정도의 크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이 스패툴라가 필요합니다. 스패툴라가 필요하고요. 크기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쿠팡에서 이 스티로폼 틀을 사면서 함께 구입을 했습니다. 스패툴라는 필수가 아니에요. 나무젓가락이나 판판한 어떤 바를 수 있는 용구가 있으면 그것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물이 필요합니다. 이 물은 컵에 지금 3분의 1 정도가 담겨 있고요. 이 물과 풀과 이 천사점토 이 세 가지를 섞어서 먼저 생크림 케이크에 필요한 재료 중에 가장 중요한 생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이 물과 이 천사점토를 섞어줍니다. 물과 함께 잘 섞어주는데 적정 수준, 적정한 점도의 생크림 케이크의 구현을 위해서는 여러분께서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으깨지면서 꾸덕꾸덕한 느낌을 가집니다. 풀을 넣어줄게요. 물풀을 그대로 짜줍니다. 약 한 15에서 20ml 정도를 넣었어요. 눈 대중입니다. 자, 이제 비벼줄게요. 보울이나 조금 더 넓은 용기, 대신 이제 식사하실 때 쓰지 않는 용기로 좀 활용을 해주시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볼게요. 조금씩 조금씩 반죽이 풀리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세요. 보이십니까? 조금 더 큰 볼이 있다면 좀 수월하지 않을까요? 그러나 어느 집에나 큰 볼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종이컵으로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생크림과 같은 느낌이 살지 않는다면 풀을 좀 더 넣으시면 돼요.
생크림과 같이 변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클레이 케이크를 사려고 하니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. 가격이 현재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셔도 만만치 않은 가격이 나오더라고요. 여기 완성이 됐습니다. 정말로 먹어보지 않고 냄새를 맡아보지 않으면 생크림인지 뭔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아주 리얼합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종이컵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처리도 간편하고요. 조금 더 큰, 그러니까 뭐 테이크아웃점에서 커피 테이크아웃을 하는 좀 더 큰 종이컵이 있다면 그걸로 쓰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은. 자, 생크림의 형태가 완성이 됐습니다. 뚝뚝 떨어집니까?